내가 실제로 느끼는 거랑 치아의 실제 상태랑은 조금 다른 경우들이 많다. 어, 그게 이제 일반적인 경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저는 진짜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일단 어떤 하나의 그런 특수한 케이스를 가지고 어, 그러면 나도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가 있는데, 이게 사실 글만 보고 말만 듣고는 저도 이제 환자분의 이런 상태를 알 수는 없으니까 할 수는 없지만은, 진짜로 만약에 치아가 이제 한 달 동안 이렇게 스케일링하고 잇몸 치료하고 소독을 하면서 괜찮아진 치아였다면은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는 원래 빼야 될 정도로 안 좋은 치아는 아니었다. 치아가 조금 흔들리고 안 좋을지언정 빼야 될 정도로까지 안 좋은 치아가 아니었을 가능성이 있고, 그런 경우에는 첫 번째 갔던 이제 빼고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라고 말했던 치과가 조금 말씀하신 대로 과잉 진료를 하는 치과거나 그런 치과일 가능성이 있죠. 두 번째는 어 정말로 치아 상태가 안 좋았는데 이거를 이제 관리를 해가지고 상태가 조금 더 나아졌다고 해서 그게 정말로 이게 멀쩡해지진 않았을 거예요. 이 전보다는 조금 나아졌을 수는 있지만은 뭔가 이제 그래도 치아에 약간의 움직임이 있다거나 씹을 때 불편함이 있다거나 어, 정상적인 완전 치아랑 같은 상태는 절대로 아닐 거라는 거죠. 결국은 치아가 흔들린다는 거는 치아 주변에 있는 잇몸 뼈가 이제 녹아가지고 뿌리를 잡아주지 않아서 치아가 흔들리는 건데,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초기나 중기 정도 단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스케일링을 하고 잇몸 치료를 하면은 증상이 조금 좋아지고 지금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중기 이상으로 이제 심하게 진행이 돼버리면은 치료를 하면 할수록 좋아지지는 않고 더 환자분은 오히려 이제 건드렸기 때문에 시려지고 아파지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못 씻겠다. 그런 경우에는 결국은 이제 빼고 임플란트를 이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는 건데, 우리가 사실은 뭐 사진만 보고도 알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거는 우리가 이제 잇몸 검사라든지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치아 주변에 잇몸뼈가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이제 원인이 뭐고 그거를 해결했을 때 얼마나 좋아질 수 있는지를 좀 충분히 좀 검진을 하고 해야지 어떤 상황인지 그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흔들린다고 했을 때 흔들리는 거의 원인이 몇 가지가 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저도 그런 경우 많아요. 진짜 너무 많이 흔들려가지고 환자분이 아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냐 했던 거를 다른 거를 이제 조정을 해가지고 그 치아가 좀 힘을 좀 덜 받게 하고 주변에 이제 정돈을 해가지고 어, 흔들리는 게 완전히 사라지고 오랫동안 잘 쓰고 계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내가 정말로 이제 치주염 때문에 잇몸뼈가 많이 녹아가지고 흔들리는 거면은 그거는 잇몸 치료를 한다고 해서 좋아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였는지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그게 정말로 빼야 될 정도로까지 심각한 단계인지 아니면은 조금 내가 치료를 해가지고 쓸 수 있을 만큼 놔둬도 되는 단계인지, 그런 건 차이가 있을 수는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 게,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치아 하나의 뿌리가 이제 세 개, 뭐 혹은 두 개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는데, 뿌리 하나나 두 개는 완전히 잇몸뼈가 다 녹아가지고 이제 염증이 있는데, 뿌리 하나가 이제 멀쩡해가지고 잘 안 흔들리거나 불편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발치를 하거나 이제 치료를 하시는 게 좀 좋은 이유가, 결국은 그 나머지 뿌리 주변에 있는 염증들은 뿌리를 뭐 잘라내거나 이를 빼지 않으면은 그 원인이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완전히 그 염증을 없앨 수가 없거든요. 그럼 그 염증이 결국은 점점 더 커져가지고 내가 이제 멀쩡한 뿌리 하나 남은 거에 주변에 있는 잇몸 뼈까지도 녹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조만간에 이 치아가 결국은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은 차라리 지금 더 진행되기 전에 잇몸 치료를 하든 잇몸 수술을 하든 아니면 뭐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하시든 치료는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실제로 느끼는 거랑 치아의 실제 상태랑은 조금 다른 경우들이 많다. 그래서 이제 내가 봤을 때 이게 진짜로 뭐 빼야 되는 상태인지 아니면은 진짜로 멀쩡한 상태인지를 사실 환자분들이 판단하기는 좀 어렵다. 그렇게 좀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분이 다시 뒤에 또 댓글 단 거 보니까 신경광 소독도 한 거 보면은 신경치료 한 걸 겁니다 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도 제대로 안 닦고 스케일링도 안 해서 균이 많아서 약해진 거라고 깨끗한 환경 만들면 회복된다고 하시다. 이게 잇몸 치료가 아니고 이분은 신경치료를 하셨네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아마 어 뭔가 이제 뿌리 끝에 염증이 되게 많아져 있었던 경우 같아요. 이게 결국은 잇몸뼈가 이렇게 많이 녹아 있는 게 아니고 풍치로 인해서 치아가 많이 흔들리고 이런 것들보다도 만약에 이제 그 신경에 뭐가 이제 염증이 생겨가지고 뿌리 끝에 염증이 생긴 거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신경치료를 하면은 원인이 이제 해소가 되고 하니까, 그런 경우에는 치료를 해서 원인이 해소가 되면은 당연히 치아를 살려서 오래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분은 참 좋은 치과에 가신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게 깨끗한 환경을 만들면 회복된다. 이런 분은 진짜로 좋은 치과 의사분입니다.